아파트 입구에 이런 크리스마스라고 장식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 오늘은 그 아파트 내에 있는 랜드마크 팔십일 지하에 있는 하이디라오 훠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랜드마크 일 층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주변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어, 하이디라오는 중국에서 가장 큰 그 훠궈 프랜차이즈점인데, 어, 천구백구십사 년 그 요리를 할 줄 모르던 그 용접공 출신의 장용이라는 사람이 사천성에서 테이블 네 개를 갖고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유명세를 타면서 지금은 중국에서 가장 큰 그 훠궈 프랜차이즈점이 되었습니다. 중국 내에만 어, 사백여 개의 지점이 있고, 또 해외에도 한국, 일본, 필리핀, 뭐 싱가포르 등에 한 이십여 개 지점을 갖고 있는 아주 최고의 그 훠궈 프랜차이즈점입니다. 랜드마크 팔십일 일 층입니다. 여기 지금 입구에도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음. 어, 사람들이 뭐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기는 뭐 코로나 그래, 한국은 코로나가 심한데 여기는 아직 코로나가 확진자가 거의 뭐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아, 여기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많이 붐빕니다. 여기 아이스링크장에도 뭐 아직 사람들이 많이 있네.
여기 일 층에는 주로 이제 카페나 뭐 음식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긴 지하층이죠. 그러니까 일 층이 아니고. 여기 하이디라오 어, 핫포트 훠궈가 여기 있어가지고 오늘 식사를 이쪽에서 하려고 합니다. 하이디라오 훠궈 여기 입구에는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뭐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기하고 있는데 보면은 저렇게 어, 네일 아트를 해주는 곳이 있고, 저 뒤쪽에 보면 그 의자에 쭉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 커피도 주고 뭐 아이스크림도 주고 이렇게 어, 서비스를 해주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 입구에 이렇게 이제 손톱 네일 아트도 해주고, 원래 이 일 호점이 보시면은 비텍스코 빌딩에 생겼는데 지금 여기는 어, 한 삼 호점 정도 됩니다. 여기도 지금 입구에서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고 합니다. 음. 어, 실내 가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실내가 마음에 넓네요. 음. 음. 어, 이렇게 완전히 빈자리가 없습니다. 여기 막 꽉 찼네요. 꽉 찼어. 빈자리가 없어. 지금 이 메뉴판이 패드로 나왔는데, 이 태블릿 피씨로 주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훠궈탕이 먼저 나왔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어, 훠궈탕도 여기 이제 매운 거 라탕이라고 하죠. 중국에서는 라탕이고, 안 매운 거 또 칭탕, 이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시키는 게 좋아요. 보통 뭐 저희들이 이렇게 두 가지를 한꺼번에 반반씩 해가지고 어, 여기 주로 이제 고기나 야채 같은 거를, 고기는 뭐 주로 약간 그 매운 탕에다가 넣어 가지고 끓이는 게 좋고, 야채 같은 거는 맵지 않는 요 칭탕에다가 어, 넣어가 끓이고 그렇게. 여기는 소스가 있는 곳인데, 어, 뭐 샐러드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소스 같은 거 있네요. 다양한 소스가. 뭐 소금도 있고, 소금도 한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여기는 어, 땅콩, 땅콩 소스, 음, 고추기름, 뭐 다양한 소스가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주문한 게 이제 쇠고기 여기 이 인분, 그 다음에 여기 쑥감, 여기 감자, 뭐 그 다음에 이게 말린 두부, 그 다음 목이버섯, 그 다음 당면, 그 다음에 새우살, 두부, 이런 뭐 종류들이 있습니다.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아.
어, 뭐 연대 같은데.
한번 먹어봐요. 연중, 연대중.
어, 여기 뭐 사람이 많으니까 정신이 없어. 뭐 점심시간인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바글바글한데 이게 테이블이 대략 한 몇 개 되겠나? 테이블이 지금 한 거의 한 백 개가 넘는 것 같은데. 이제 탕이 뭐 바글바글 끓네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고기하고 감자하고, 어, 맥주는 어, 칭다오 비어를 시켰습니다. 청도 맥주. 여기 중국에 있을 때 이 청도 맥주를 참 많이 먹었는데, 많이 마셨는데, 네, 베트남에도. 아우, 이거 지금 라탕은 이 굉장히 매워요. 이게 혓바닥이 막 찌릿찌릿할 정도로 지금 그런데, 우리가 이 사천 요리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먹지, 보통 사람이 먹기 좀 힘들어요.
나는, 나는 나탕이 딱이야.
너무 지금 이게 매워요.
아니, 나는 딱이야.
우리 집사람 매운 걸 뭐 좋아하니까 혓바닥이 얼얼하게 이제 마비가 됩니다. 이게.
어, 많이 드세요.
여기 침탕에는 보니까 그 대추도 있고, 음, 뽀얀 우리 버섯하고 이렇게 해가 국물을 내는 것 같습니다.
대추, 버섯.
그 새우, 어, 새우살, 그, 뭐라 해야지, 저거를 어묵, 새우살로 완자, 아, 새우살 완자, 이게
사골물이야, 사골물. 새우살 완자. 건져서 드세요. 치기만 하루 종일 하고 다니는 거야.
어, 반포리 할매가 이거, 이 매운 거, 이거 훠궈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 중국에 있는 동안에 그 훠궈를 참 많이 먹었어요. 한 십 년, 십이 년 동안 있는 동안에. 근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훠궈점들이 막 생기니까, 어, 여기, 어, 하이디라오 여기 훠궈는 지금 호치민에서 삼 호점입니다, 벌써. 이제 쇠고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쇠고기를 이렇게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됩니다. 음, 많이 드세요, 우리 반팔머니.
마라 기름 잔뜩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어요. 마라 기름 한국자 집어넣었어.
음.
정신이 반짝 나지. 어저께도 마라 먹었는데 오늘도 또 마라네.
오늘 뭐 거의 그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이 왔어요. 오늘이 그 십, 이월 십삼일인데, 어, 한국에는 지금 뭐, 어, 코로나가 뭐 천 명을 넘어가지고 천삼십 명까지 해가지고 모든 식당이 어, 장사를 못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아직까지는 코로나 확진자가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뭐 저거 규제를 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좌석이 구십구 번이네.
아, 우리 좌석 구십구 번이라고? 음, 그럼 백 개가 넘는다는 얘기네. 좌석이. 어, 오늘 그 식사비가 백이십오만 동 정도 나왔네요. 그럼 한국 돈으로 한 육만 원 정도, 육만 뭐 이천 원 정도, 그 정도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